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의 제목은 아버지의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믿는 사람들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은혜의 수단 중 하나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일상생활에 놀라운 힘과 능력을 주고요. 기도하는 순간 우리는 마치 하나님의 품에 안긴 것 같은 평안과 위로를 누립니다. 기도는 특별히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축복의 수단입니다. 저도 매일 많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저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맡기는 느낌을 받습니다. 저는 그런 기도에 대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응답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그렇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중보기도의 좋은 모델이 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기도는 하늘과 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과 일대일로 대면하여 대화를 나누는 축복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그런 특권을 주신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를 드리는 것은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 후 하나님께 여러 은혜를 간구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힘과 능력, 평안과 위로를 간구하기도 합니다. 아울러 예수 그리스도가 믿음의 자녀들의 마음에 온전히 내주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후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알아가기를 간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와 넓이와 깊이를 알게 되면 믿음의 자녀들은 어떤 시련 가운데서도 흔들림 없이 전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는 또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런 후 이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의 간구에 기쁘게 응답하신다는 확신으로 끝을 맺습니다. 저는 이런 확신이 결코 주관적이거나 근거 없는 확신이 아님을 믿습니다. 성실하고 정직하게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부족한 가운데 저 자신도 그런 체험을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 이 기도의 본을 따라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면 그런 응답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이들을 어떻게 섬기고 계십니까? 무엇으로 섬기고 계십니까? 기도는 여러분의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축복이자 선물입니다. 그 기도의 축복을 잘 사용하고 계십니까?